안녕하십니까, 낭만수선 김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바지 밑단을 살리는 건데 어, 다른 업체에서 잘못 수선 받았어요. 그래서 새롭게 수선을 할 겁니다. 밑단을 살렸는데 너무 두껍거나 이렇게 동그랗게 링 현상 또는 도넛 현상이 생겼을 때 어떻게 수선을 새롭게 다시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두꺼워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 두꺼운 부분을 어, 안속에서 이제 어, 시접 처리를 제대로 안 자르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지금은 한, 하나 했는 거예요. 두 벌을 맡기셨는데 한 벌은 완성되는 겁니다. 이쪽 두꺼운 부분을 비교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두 배 이상의 두께감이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생기면은 이제 링 현상 또는 도넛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바지는요, 재단 자체를 잘못했어요. 뒤쪽이 지금 쭉 빠져나와 있는데 그런 디자인도 아닌데 그렇게 했는 거는 선을 그을 때 어, 옆선을 기준으로 직각되게 안 자르고 그냥 사선 형태로 잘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반대쪽 요 한쪽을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릅니다. 똑바르게. 어, 자르고 나면은 자르고 나면 천이 길이가 달라요. 좁은 쪽이 있고 넓은 쪽이 있고 어, 잘못 재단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밑단을 한번 봉제해 보겠습니다. 자, 봉제에 앞서 가지고 두꺼운 부분을 얇게 하기 위해서는 오버록으로 요 시접을 어, 깎아줍니다. 그러면은 훨씬 가벼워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아가면서 오버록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두꺼운 링 현상 또는 도넛 현상이 생기는 것들은 전부 다 시접을 최소화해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 밑단 부분을 갖다가 옆선을 딱 맞추어서 겉과 겉끼리 서로 마주보게 봉제를 해서 이제 겉에서 스티치 한번 때리면 됩니다. 자, 이제 봉제 들어갑니다. 우선 한번 달아주는 작업을 먼저 합니다. 속에서 이렇게 그 꺾여져 있는 선상에 봉제를 그대로 해야 됩니다. 한번 수선했던 작업이기 때문에 그 꺾여졌는 선이 음, 분명하게 보일 거예요. 이 부분을 한 바퀴 돌아가면서 봉제를 해줍니다. 이때 사이즈가 차이 난다면은 사이즈 조정도 해줘야겠죠. 긴 쪽을 좀 좁, 좁게 어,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아, 작게 만들어 가지고 해줘야겠죠. 자, 이제 어, 겉에서 스티치만 때리면 됩니다. 어, 스티치 때리면은 훨씬 가볍게 어, 밑단 살리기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뒤쪽에는 오버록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 이 밑단 살리기라는 거는 어, 작업 방법이 여러 개인데 어, 장단점이 있어요. 어, 이 부분은 뒷부분이 오버록 처리가 되기 때문에 접어 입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바지는 통이 넓은 바지라서 접어 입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에 오버록 처리가 되지만은 그대로 얇은 것을 선택한다면은 이런 작업 방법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재수선, 수선 안 했는 부분하고 수선했는 부분하고 비교해 볼게요. 이거는 안 했는 겁니다. 이거는 했는 거예요. 두께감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훨씬 차이가 나죠. 어, 두 배 이상 더 얇게 어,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이러면은 동그랗게 말리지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뒷부분이 좀 지저분해질 수도 있지만은 뭐 그래도 이제 겉에서 핏을 중요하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낭만수선 김실장이었습니다.